이 주 하나님의 성령이 나와야 된다고요. 그래서 라스칼라 라스칼라라라라 이렇게 해서 내 영에서 이 뿜어져 나와야 된다고요. 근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입에서 이게 안 나온단 말이에요. 어떤 사람들은 가서 보면은 왜 얘네들이 이 사람은 요번에 이 마지막으로 탁 쳐서 보낼 수 있는데 여기 와서 기도하고 있단 말이야. 그럼 야들은 열받아갖고 뭘 하느냐. 이 입 속에서만 방언이 맴돌도록 만들어요. 그렇기 때문에 내가 가서 더 크게 더 크게 하는 거는요, 지금 현상, 여기 앞에 와 있는 여러분들의 삶과 재정과 질병과 이 현상이 아니고 내 영이 살아나야 되는 현상 앞에 오는 거예요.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? 그 영이 살아나려면 여러분들 중에는 그 과정을 지나와서 여기 한 일 년 넘게 계속 오신 분들 그 과정이 지나와서 이제는 이런 찬양의 음악 가지고도 하나님의 그 음재, 임재의 리듬을 타고 이제는 하나님과 함께 그 영과 함께 있을 수 있는 능력이 되시면 괜찮은데, 그런 분들은 언-, 언제는 선포에 방언을 하고 다 하잖아요. 근데 지금 그게 막혀버린 분들이 있어. 그분들이 예전에 어떠하던 지금 이 순간에 막혀버린 거예요. 옛날에 너무 잘 나가던 어마어마한 목사님이라도 지금 이 순간에 막혀버리면 계속 눌리면 이제 끝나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그냥 목소리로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고, 이 들어보면은 목소리가 커서 나오시는 분들도 있지만 진짜 영 안에서 우렁차게 나오는 분이 있어요. 근데 이렇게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하다 보면 여러분들의 상황이 다 깨져서 다 나간단 말이에요. 그럴 때는 내 환경은 실질적으로 큰 변하는 게 없지만 뭐가 변하냐면 내 안에 담대함이 생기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이 상황을 이길 수 있는 그 힘이 생기는 거거든요. 안 그러면 여러분들 나중에 얘네들이 어떻게 치고 들어온 줄 압니까? 목소리 꽉 눌러갖고 기도도 안 나오게 하죠. 그럼 영이 계속 눌려. 그럼 그다음부터 뭐가 되냐? 질병이 들어온다니까요. 여러분들한테. 얘네들은 얘는 밟으면 되겠다 안 되겠다를 너무 잘 알아. 일반 인간도요, 고등학교 다닐 때 그 동네 깡패 애들 얘 건드리면 얘한테는 돈도 나오고 얘 건드리면 뺏을 게 있다 없다 알잖아요. 사탄은 더 잘 알아요. 우리가 내 앞에 현재 와 있는 이 사탄을 넘어서야 돼요. 그래서 내 영이 먼저 살아야 나머지가 산다니까. 네, 백날 필리핀 가고 뭐 다 필요 없어. 안 와도 돼요. 내 영이 먼저 강건하게 일어서서 내 영이 다른 사람 앞에 가서 예수 이름으로 날 찌어다 할 줄 알아야 돼. 어디 가도 이게 맞나? 예수님 살아있는 거 맞나? 걔네들이 더 잘 알아요. 내가 네 앞, 내, 나는 네 앞에서는 안 나가. 니네 못 내보내. 이렇게 돼요. 그럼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? 걔가 나한테까지 타고 들어와 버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당당하게 내 안에서 안 나오더라도 주님께 기도하면서 하는 거예요. 주님, 나 이제 살고 싶어요. 주님, 나 이제 이 세상을 이기고 싶어요. 난 더 이상 이렇게 살기 싶, 살고 싶지 않아요. 하나님, 제 안에 오셔서 주님이 날 통해서 나가주세요. 내 안에 있는 유다의 사자인 주님께서 나가주세요 하면서 라스칼라 라스칼라라라라 뜻을 몰라도 주님의 영으로 하는 거예요. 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그 임재 안에서 폭발적인 여러분들의 치유가 일어나면서 여러분들이 그 권능 속에서 살아가는 힘이 생기는 겁니다. 여러분 그렇게 하세요. 안 그러면 똑같은 세월을 십 년 이십 년 보냅니다. 눈물 주르르 흘리면서 방언 스칼라 피얼라크 이러다 세월 다 가요. 전사잖아 우리는. 싸우고 나가야 되잖아요. 안 그러면 적군이 여러분들을 다 덮습니다. 밀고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. 강력하게. 걔네들은 예수 이름 하나가 모든 걔네들 힘을 잃는 애들인데 우리가 왜 걔네들한테 돈 뺏기고 울고 죽임당하고 왜 뺏기고 삽니까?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? 여러분들 강력하게 담대함으로 방언을 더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시작. 할렐루야.